지난주에 이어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이월 마지막 주까지 지속적으로 요한복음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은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 다음 주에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수님과 여인, 뭐 꼭 이렇게 주제를 맞춰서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삼 주 동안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들의 믿음의 변화 이야기 혹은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대하는 이야기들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공관복음처럼 이렇게 순탄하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순서가 약간 바뀌어 있기도 하고 관계나 이런 것들이 설정이 좀 다르기도 한데요. 어, 말씀이 어쨌든 영상에 업로드되고 있으니까 한번 듣고 아, 오늘 말씀 잘 이해가 안 된다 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들어보셔도 사 주 동안, 삼 주 동안의 이야기를 잘 듣고 나면 요한복음을 이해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은 일 장 시작할 때 다른 복음서와 달리 약간은 먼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약간은 추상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이 성경이 만만치 않겠구나, 쉽지 않다는 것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런데 일 장 가운데쯤까지는 이 추상적이고 약간은 어려운 이야기가 진행되다가 오히려 중반 이후에는 <clears throat> 다른 복음서들보다 더 <clears throat> 잘 보여지는 이야기, 오히려 우리 눈에 더 쉬운 이야기들을 반복해서 들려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야기와 오히려 추상적이지 않은 이야기들을 일 장 뒤쪽에 가득 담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기 시작하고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만납니다. 그리고 요한의 증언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예수, 요한의 제자들이 나타나고 또 예수님과 요한의 제자들과의 만남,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이야기들이 하나하나 단계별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장 마지막쯤 되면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로 먼저 부름받았던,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해서 믿었던 이 빌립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에게 전도를 하는데 그 유명한 이야기, 와서 보라, 뭐 come and see 해가지고 뭐 전도할 때 많이 하는 그 이야기가 이 빌립에게서 나옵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이 예수님과 만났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을 읽다 보면 반복적으로 혹은 일 장의 주제와 같은 단어가 보다라는 단어입니다. 계속 보다라는 말이 중반 이후로 너무 많이 나와요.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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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보고, 이런 이야기들이 수도 없이 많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가 많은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자, 예수님이 자신에게 옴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반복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다나엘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보라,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나다나엘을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고 이야기를 하시고, 이 놀랍게도 나다나엘은 약간은 오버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있을 때 보았다 얘기했더니, 오, 예수님 굉장하시네요. 놀랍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을 갑자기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야기하고 이스라엘의 임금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아, 이건 놀랄 게 아니다. 진짜 놀랄 거를 네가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일 장 마지막이 이렇게 끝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여러분이 볼 것이다. 이것이 일 장을 마지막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시려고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요한복음 끝까지 읽어봐도 인자 위에 하늘이 열리고 왔다 갔다 하는 이야기는 사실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이 장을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장이 시작하면 우리 오늘 주보를 보시면 나와 있듯이 시작하는 첫 번째 단어가 사흘째 되던 날, 즉 예수님과 이 사람들과의 대화가 있은 지 사흘째 되던 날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설명하면서 이 사흘이 언제인지를 가지고 해석이 분분하고 의견이 많긴 한데, 성경은 뭐 그렇게까지 이 날짜나 시간들을 우리에게 헷갈리게 만들려고 의도한 책은 아닐 것이니 그냥 앞에 이야기에서 삼 일 정도 이렇게 보면 되고, 삼 일이라는 숫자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는 대로는 돌아가셨다가 살아난 날짜, 요 정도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이 앞에서 영광을 보리라 이야기를 한 다음에 놀라운 일을 보리라 이야기한 다음에 삼 일째 되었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어떨 때는 상상해봐라, 고민해봐라 이야기하지만 어떨 때는 상식적인 선에서 이야기하는 수준들도 많으니 이 삼 이라는 숫자는 그냥 편하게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삼 일째 되는 날에 갈릴리 가나, 이 가나라는 곳에, 이 가나라는 동네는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장소입니다. 이 동네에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어머니가 그곳에 계셨고 성경에 보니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초대를 받았습니다. 뒤쪽에 읽어보니까 삼 절이 시작할 때 주요 주제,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을 이끌어가는 이야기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아, 우리는 뭐 성찬식 아니면 포도주가 없는 것이 우리의 일상에 뭐 그다지 큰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술을 뭐 아주 즐겨하는 것도 아니고 특히 목회자로서 뭐 술이 늘 가까운 사람은 아니어서 이 술이 떨어진 게 어떤 의미일까 하는 생각 사실 그다지 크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생각해 보니까 예전에 교회 다닐 때 교회에서 가끔 결혼식을 할 때 말이에요. 어, 양가의 부모님들과 모든 사람들이 다 신앙생활을 하는 건 아니고 하객들이 모두 뭐 신앙생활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에서 결혼식을 하지만 이 교회라는 비중보다 결혼식, 잔치라는 비중을 더 크게 가지신 분들이 꼭 찾아오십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실까요? 왜 술이 없냐? 잔치라는 개념과 술이라는 개념은 빠질 수가 없는데 그게 하다못해 이분들 입장에서는 교회라 해도 그런 잔치의 통념을 넘어설 수 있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술을 마시지 않기 때문에 아, 그분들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는 없지만 오늘 요한복음 성경을 읽다 보니 교회가 참 무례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뭔가 배려를 하지 않으면 잔치라는 개념, 결혼이라는 개념의 일반적인 관념을 넘어설 수가 없겠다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잔치라는 말은 이 술, 포도주와 아주 직접적으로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잔치가, 결혼식 잔치가 보통 칠 일쯤 진행됐다 이야기를 하는데 길게 봐도 삼 일 지난 것 아닙니까? 그런데 벌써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뭐 때문이겠습니까? 생각한 것보다 많은 사람이 왔을 수도 있고 사람들에 비해서 포도주를 덜 준비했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어, 이제 항간에 하는 이야기로서 이스라엘 결혼식의 습성 중에 맨 마지막이 무엇이냐면요. 어, 신랑이 신부에게 포도주 한 잔을 이렇게 건네는 장면이 있다고 하고 그 포도주를 신부가 이렇게 들러서 마시면 결혼이 승낙입니다. 그거 안 하면 결혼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포도주 해야 되는데 한 삼, 사 일 포도주가 없다고 생각하면 그 뒷일도 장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아, 결혼식의 과정과 하이라이트 모두가 문제가 되는 이 상황이 지금 성경 가운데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을 술 마시지 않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지만 이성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고, 그런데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갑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학자들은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 가족과 친척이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길게 설명하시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 저건 뭐 너무 많이 나갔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쨌든 뭐 관련이 있었던 것 같고 예수님의 어머니도 이 문제를 방관할 수는 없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찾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복음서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되게 좋아하셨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먹기를 좋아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그렇다 해도 예수님이 무슨 와이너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큰 창고에다가 와인을 많이 저장해 놓지는 않았을 터이니 이 문제가 예수님에게 꼭 주어져야 될 이야기인가? 예수님을 만나서 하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어, 포도주가 없다는 예수님에게 직접적으로 할 이야기는 아니다, 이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정말로 어, 그거에 따른 이야기가 그 다음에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 이야기들을 설교를 많이 했지만 어, 말씀을 듣다가 제가 예수님께서 어, 마가복음에 따르면 사람들에게 왔을 때 제일 처음에 예수님이 듣고 몹시 싫어했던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회당에서도 그렇고 거라사 귀신과 만났을 때도 있는데 예수님이 제일 싫어했던 말이 무엇일까요? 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 이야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능력이 나타나면 꼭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데 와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순순히 있지 않으세요. 그 말씀하는 귀신을 반드시 내어 쫓거나 예수님께서 엄청 뭐라고 야단을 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같은 단어, 헬라어로도 똑같은 단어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공관복음과 이 요한복음은 왜 이런 차이가 있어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게 지금 귀신이 했던 단어와 헬라어로 완전히 똑같은 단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난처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예수님 왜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것이며 우리는 어떻게 읽어야 하는 것일까요? 어, 요한복음을 처음에 이야기하면서 반복적으로 요한복음 설교를 할 때 어려움이 있다 이야기를 했는데 에, 대표적으로 가장 큰 문제는 요한복음이 헬라어를 약간은 어렵게 사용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일 장의 첫 번째 서문에 나와 있는 이야기 보면 어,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카타라바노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어, 헬라어로 똑같은 단어 하나가요, 두 가지로 사용이 돼요. 첫 번째가 빛이 깨달지, 어둠이 깨달지 못했다라고 사용이 되고, 똑같은 단어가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했다라고 사용이 됩니다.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솔직히. 깨달지 못했다와 이기지 못했다는 전혀 다른 단어 같은데 헬라어 단어들이 이렇습니다. 하나의 단어 안에서 굉장히 다른 뜻을 많이 내고 있어요. 이렇게 차라리 다른 단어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용법, 이 용법도 두 가지로 사용을 해요. 첫 번째는 정말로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는 적대감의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해가 하시겠죠? 마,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이 표현은요, 적대감의 표현입니다. 같은 단어가. 그런데 헬라어 용법에서 이 용법 두 번째가 어떤 양, 용, 용, 어떤 단어로 사용하냐면, 어떤 관계에서 사용하냐면, 갑자기요, 요런 말이에요. 예수님께 어머니가 와가지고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보고요, 제가요, 갑자기 어떻게, 이런 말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요 상황이, 그러니까 같은 문장들도 다르게 사용되는 용법들이 있는데, 오늘 요 표현은 갑자기, 아니 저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런 표현이라는 거예요. 이 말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당연하다 생각이, 생각이 저는 드는 것이, 예수님이라도 이 결혼식장에 오면서 우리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님이 통상 하시는 일이 좋은 말씀 한번 해주세요. 신랑 신부에게 덕담 한번 들려주십시오 하면 영혼에 깊이 새길 그런 이야기 해주지 않겠습니까? 혹시 왔다가 음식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체한 사람이 있어. 그럼 예수님에게 데려오면 예수님이 뭐 유사 의료 행위로 갑자기 고쳐가지고 확 낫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는데 포도주는 너무 뜬금없는 이야기고 예상외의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학자들 따라서 이야기를 해요. 이 여자여라고 얘기하는 것을 들은 다음에 저는 이 이야기 보고 예수님 너무 예의 없이 어머니에게 말한 거 아니냐, 일 번과 이 여자여라는 것은 당시 헬라 시대에는 여자를 부르는 일상적인 단어였다. 둘 다 옹색하긴 매한가지인데 어쨌든 여자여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갑자기 예수님에게 이야기하는 상황, 저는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 둘 사이에, 두 사람 사이의 관계어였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가 가끔씩 예수님에게 이런 뜬금없는 부탁들, 생각지도 못했던 이야기들을 할 때마다 예수님은 어머니에게 어머니 왜 이러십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자여. 이런 상황들이 둘 사이에 만들어져 있었다는 것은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정말로 예상외의 반응을 보이는 것 같은데 예수님의 어머니는 너무나 태연하게 이런 일을 예상했다는 듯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가끔 예수님과 상대방과의 대화가 이렇게 핀트가 안 맞는 경우, 초점이 안 맞는 경우가 나오는데 이런 경우에 남자들은 올바로 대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자들이 이 상황에 대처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북쪽에 가셔가지고 어, 귀신 들린 딸을 둔 어머니를 만났을 때가 있어요. 어? 이 딸을 만났더니, 어, 딸을 둔 어머니를 만났는데 이 어머니가 와가지고 예수님께 간구를 합니다. 우리 딸의 귀신 들린 거 쫓아, 쫓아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자식의 떡을 어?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옳지 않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보통 일반적인 성인 남자라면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우리 자녀를 개로 취급하다니. 어? 분노하면서 열받아가지고 내가 여기 왜 왔는지 목적의식 싹 흐려버린 채 화내고 짜증나서 내가 딴 데 가면 되지, 당연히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 다 안 줘도 되니까 부스러기라도 하나 줘보시면 제가 어떻게든 그걸로 가지고 믿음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되게 놀라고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얘기가 나와 있는데, 그리고 나서 그의 딸이 고쳐지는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있었어요. 뭐 확정 짓고 뭐 판단하고 다 정확하게 말할 수 없지만 이런 대화가 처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포도주라는 상황이 처음일 뿐이지 예수님과 어머니와의 관계 속에서 주위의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 제자들이 있는 상황이 처음이어서 예수님께서 난처해하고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말한 것뿐이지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미 같은 이야기들이 반복되었고 놀라운 일들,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두 사람 사이에 교류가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난처해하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의 어머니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히려 곁에 있는 하인들에게 말함으로써 예수님을 움직입니다. 모두에게 들리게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저분이 시키는 대로 하세요. 무엇을 하라고 하든지 하세요. 누구의 승리입니까? 성경을 읽어보니 예수님의 승리가 아니라 저는 마리아의 승리로, 예수님의 어머니의 승리로 들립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영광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하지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고, 돌 항아리 여섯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여섯 가지 이야기 있고, 하인들은 아는데 연회장은 모르는 게 무엇이냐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고, 언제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느냐에 대한 이야기들, 부었을 때냐 옮겼을 때냐 마셨을 때냐 뭐 말이 온갖 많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그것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사이에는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되었는가? 마가, 요한복음 일 장은 보다라는 단어, 어떻게 보느냐가 무척 중요하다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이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예수님이 누구인지 보고 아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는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무엇을 알았던 것일까요? 무엇을 보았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 바꿔서 집에서 맨날 마시고 있는 거, 이것을 보았을까요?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나왔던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예수님 위에 다녀오는 모습들. 요한복음 이 장의 표현에 따르면 이 장 십일 절의 중간에 나타나 있는 이야기 십일 절 가운데 보면 그의 영광을 나타내신 것. 무엇인가를 새로운 존재로 바꿔낼 수 있는 것, 이것을 영광이라 이야기하고, 이것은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어머니 입장에서는 상상하지 못했던 것들이 바뀌는 모습들, 사람들이 바뀌는 모습들, 물건이 바뀌는 모습들, 변하지 않았던 것들이 바뀌는 모습들을 이미 보고 그것들이 왜 일어났다 생각하는 것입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왕래하면서 이 모든 변화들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에게 상상할 수 없었던 이야기들을 건넬 수 있는 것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기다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수없이 많은 간구들과 요구하는 것들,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늘 변했으면 좋겠고 바뀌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그것이 쉽사리 되지 않는 우리의 현실들 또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먼저 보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생각해 보면 물이 포도주로 바뀌기를, 내 삶의 이 현실이 이렇게 바뀌기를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내가 먼저 보아야겠다. 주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내가 먼저 보아야 그것이 변할 수 있다. 우리들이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이 이야기했던 와서 보아라, 이것은 일 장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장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우리도 말씀에 있는 내용들, 여기 자체에 함몰되고 우리의 일상에 함몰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한 우리의 노력들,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그 왕래를 함께 보기를 위한 노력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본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예상치 않았던 것들도 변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변하지 않을 것 같던 우리 자신도 바뀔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도처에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 우리가 예배드리는 공간도 변화할 것이고 우리의 삶도 어떤 모습이든지 약간 약간씩은 변화하고 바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변화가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우리들은 예상치 못하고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들에 대해서 상상하고 고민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상상하고 고민하기보다는 주님의 영광을 먼저 보기 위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삶의 우리의 성실함을 통하여 어떤 것을 보여주실지를 먼저 기도하고 그 영광을 향하여 나아간다면 주님께서는 그 이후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오늘 물이 바뀌듯이, 물이 포도주로 바뀌듯이 바뀔 수 없었던 존재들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도 새롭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의 영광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살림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